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즐거운 이야기 나누는 시간 기대되시죠? 제가 오늘 아침에 정말 기분 좋은 일이 있었어요. 출근길에 예쁜 꽃이 만개한 걸 보고 문득 봄의 따스함을 느꼈답니다. 여러분은 어떤 좋은 일 있으셨나요? 아, 그거 정말 기분 좋은 경험이네요. 저는 최근에 아이들과 함께 산책하면서 자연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아이들이 꽃을 보고 신나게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저절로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었겠어요. 오늘의 주제는 조금 무거운 느낌이지만 우리 일상과 건강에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바로 무거운 짐 들 때 허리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허리 부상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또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이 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를 심도 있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허리 통증은 현대인들에게 정말 흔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일상생활의 질이 많이 떨어질 수 있죠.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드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오늘의 게스트를 소개할게요. 오늘은 허리 건강 전문의이자 물리치료사인 이재훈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이 선생님은 허리 통증 예방과 관리에 대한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셨고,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주신 경험이 많으시죠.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영광입니다. 저는 허리 건강에 대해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부분이 많다고 생각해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부분들을 이야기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그럼 첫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 볼까요? 무거운 짐을 들 때 허리 보호의 기본 개념과 배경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네, 우선 우리가 무거운 짐을 들 때 허리를 보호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허리는 우리 몸의 중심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게 중심이 허리 쪽에 몰리면 허리와 척추에 과도한 부담이 가해지죠. 그렇게 되면 허리 통증은 물론 디스크 문제 같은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허리를 잘 보호하지 않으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역사적으로도 허리 문제는 오래된 고민이었겠어요? 맞아요. 사실 허리 통증의 역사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예를 들어 고대 이집트의 미라에서도 허리 통증의 흔적이 발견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현대에 들어서도 특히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많은 직장인들 사이에서 허리 통증이 급증하고 있죠. 통계에 따르면 성인 80%가 일생에 한 번은 허리 통증을 경험한다고 해요. 그만큼 허리 건강이 중요한 주제라는 거네요. 그렇다면 일상에서 우리가 허리 통증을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상적인 생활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올바른 자세와 적절한 운동, 그리고 무거운 짐을 들 때의 방법을 제대로 익히는 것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 무거운 짐을 들 때는 허리보다 다리 힘을 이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이 부분에 대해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선생님께서 경험하신 사례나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도 궁금해요. 네, 제가 일하는 클리닉에서는 허리 통증으로 방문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환자분 중 한 분은 창고에서 일하시던 분이었어요. 물건을 잘못 들다가 허리를 다치셨는데 정말 고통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기본적인 무게중심 이동과 올바른 자세에 대해 전혀 모르셨죠. 아, 그렇군요. 그럼 그 환자분은 어떻게 회복하셨나요? 처음에는 물리치료와 약물치료로 통증을 완화한 후 올바른 자세와 운동법을 가르쳐 드렸어요. 결국 그분은 통증을 극복하고 다시 건강한 삶을 누리게 되셨습니다. 성공 사례죠. 하지만 반대로 허리를 다친 후에 잘못된 방법으로 회복을 시도하다가 결국 만성 통증으로 이어진 분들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결국 올바른 정보와 방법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군요. 혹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 중에서 인상 깊었던 사례가 있을까요? 네, 저는 한 회사의 직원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한 적이 있는데 그곳에서 무거운 짐을 안전하게 드는 법을 교육한 경험이 있어요. 그 교육을 받은 후 직원들 중 몇 분이 허리 통증을 줄일 수 있었다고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정말 중요한 교육이군요. 그럼 그 교육에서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다루셨나요? 주로 올바른 자세, 무게중심 이동, 그리고 짐을 드는 방법을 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방법을 알고 익히는 것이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제 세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 볼까요? 구체적인 팁과 방법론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허리 보호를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단계별 방법이 궁금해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무거운 짐을 들 때는 다음과 같은 5단계를 지키면 됩니다. 정말 유용한 단계들이네요. 혹시 이러한 방법을 실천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가장 큰 주의사항은 무거운 짐을 들기 전에 자신의 한계를 아는 것이에요. 만약 혼자서 들기 힘들다면 누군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해요. 그럼 이러한 방법을 실천할 수 있는 도구나 리소스도 있을까요? 네, 요즘에는 허리 보호대를 비롯한 다양한 도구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또한 유튜브나 여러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자세를 교정해주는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흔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허리에 대한 잘못된 상식이 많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허리에 대한 오해는 정말 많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허리 통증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러운 것이다 라는 생각이에요. 사실 나이에 상관없이 잘 관리하면 건강한 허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허리 통증이 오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이시군요. 두 번째 오해는 무엇인가요? 두 번째는 허리를 아프게 하려면 반드시 무거운 짐을 들어야 한다는 생각이에요. 사실 잘못된 자세로 앉거나 서 있는 것만으로도 허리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앉아있는 직장인들이 많이 겪는 문제죠. 아, 그렇군요. 그러면 세 번째 오해는 어떤 것인가요? 세 번째는 허리 통증이 있으면 움직이지 말고 쉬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적절한 운동은 허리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물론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에서 해야 하죠. 그러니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적절한 운동을 하는 것이 좋겠군요. 이러한 오해에 대한 과학적 근거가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운동이 허리 통증 완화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많이 나왔어요. 전문가들은 운동을 통해 허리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들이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행동 제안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목표를 설정해 보면 좋겠습니다. 첫째, 일주일 동안 매일 아침 5분씩 허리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둘째, 흰 개월 동안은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에요. 그리고 중기 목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중기 목표로는 1개월 후에는 주 2회 허리 강화 운동을 추가해 보세요. 예를 들어 플랭크나 코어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장기 목표로는 3개월 이상 꾸준히 운동하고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목표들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일단 매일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목표 달성을 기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하거나 운동 친구를 만들면 더 동기부여가 될 수 있어요. 오늘 정말 유익한 정보 많이 나누었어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네, 첫째, 무거운 짐을 들 때는 허리 보호가 필수입니다. 둘째, 올바른 자세와 방법이 정말 중요하다는 점. 셋째, 올바른 운동과 스트레칭이 허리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흔한 오해를 알고 정확한 정보를 갖는 것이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실천 가능한 목표를 세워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죠. 아주 잘 정리해 주셨어요. 이제 청취자 질문을 몇 개 받아볼까요? 첫 번째 질문은 무거운 짐을 들 때 허리를 구부려도 괜찮나요? 입니다. 좋은 질문이에요. 허리를 구부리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무릎을 굽혀서 짐을 들어야 허리를 보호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질문은 허리 통증이 심할 때 어떤 운동이 좋나요? 입니다. 통증이 심할 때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이 좋습니다. 물리치료사와 상담하면 더욱 효과적이죠. 마지막 질문은 허리 보호대는 언제 착용해야 하나요? 입니다. 평소에 허리가 불편할 때나 무거운 짐을 들기 전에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장시간 착용은 오히려 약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함께 해주신 이재훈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격려의 말씀 부탁드려요. 네, 허리는 우리 몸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잘 실천하셔서 건강한 허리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모두 건강하세요.